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독일 남부 알프스 산자락에 자리 잡은 오버아머가우라는 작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십 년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극을 공연하는 것으로 잘 알려진 도시입니다. 그 수난극에 등장하는 배우들은 모두 그 지역 주민들입니다. 약 이천여 명의 주민들이 일 년 동안 각자가 맡은 배역과 역할을 따라서 정성껏 준비를 합니다. 자기 맡은 배역이 체중이 좀 나가는 그런 배역이면 열심히 먹어서 살을 찝니다. 또 수염도 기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정성껏 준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극 공연에 참여하게 됩니다. 스토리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예루살렘에서 일주일 동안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장면을 여섯 시간에 걸쳐서 공연을 하게 됩니다. 공연할 때에는 특별히 전통을 따라서 수난주간에 공연하지 않고 성령 강림절에 공연을 시작합니다. 가을까지 한 백 회 정도 공연을 하면서 그 마을에 한 오십만 명 정도가 관광객으로 와서 그 공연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관광객으로 가볍게 와서 공연을 보게 되는데 공연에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복음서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십자가 현장에 있는 것 같은 은혜와 감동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수난극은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육백십팔 년 삼십 년 유럽에서 삼십 년 전쟁을 치르면서 약 팔백만 명이 전쟁에서 죽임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을 치르면서 페스트 전염병이 돌면서 유럽의 수만 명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천육백삼십삼 년 그 마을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런 서약을 합니다. 하나님, 이 페스트만 잘 지나가게 해주신다면 우리 마을 사람들이 십 년마다 하나님 앞에 공연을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극을 공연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리고 일 년 동안 정성껏 준비하여 천육백삼십사 년 처음 그리스도 수난극 공연을 하게 되고 매 십 년마다 그렇게 공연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금년이 공연을 하는 해인데 성령 강림절에 공연을 시작하기로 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기간을 연장했다고 하십니다. 연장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마을 사람들, 지금으로부터 오래전에 고난과 아픔 가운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고난을 이겨나갔던 사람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안에서 자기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붙잡았던 사람들, 금년 사순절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이 사순절에 무엇을 생각하며 무엇을 묵상하며 보내고 계십니까? 사순절, 특별히 이번 한 주간 동안은 예수님을 묵상하는 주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죽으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심령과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성으로 새로워지는 그런 주간입니다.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의 심령과 믿음이 회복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장면입니다. 그 홍수 속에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시고 방주에 들어가라고 하시면서 심판 가운데 노아와 그의 가정을 구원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먼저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십육 절 한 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여호와께서, 언약하신 하나님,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을 방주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짐승들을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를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방주의 문을 닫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문을 닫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방주의 문을 닫으셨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문을 닫으셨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두운 죄악 속에 있던 사람들, 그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불러내셔서 방주 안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으셨다는 것은 이제는 구별하셨다는 것입니다. 구분하셨다는 것입니다. 불러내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 속에서 성별하셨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히브리어로 희랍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에클레시아라는 말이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았다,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성별된 사람들입니다. 성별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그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문을 닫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분해 내셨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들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야, 구원받은 백성이야, 하늘에 속한 사람이야, 이렇게 구별해 내시는 것, 그것이 문을 닫으셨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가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는 자기가 문을 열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다시금 세상 속으로 나아갈 수 없도록 하나님이 문을 닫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실 때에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어렵고 불편하니까 애굽 생활을 그리워합니다. 그러나 애굽에서 한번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도록 만드신 것처럼 하나님이 구원의 방주 문을 닫으셨다는 것은 이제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셨다라는 그런 의미도 됩니다. 더 나아가서 방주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들의 힘으로 문을 열어보고자 하지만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그 인간의 어떤 노력과 힘으로도 그 방주의 문은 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닫으셨고 하나님이 그 문을 때를 따라 열어주시는 그 역사. 한번 이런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비가 한두 시간 내릴 때에는 가볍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삼 일 계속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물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심각해졌습니다. 가서 방주의 문을 두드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주의 문은 결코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 방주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 홍수 가운데 가슴을 치면서 회개도 하고 후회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 후회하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큰 후회를 한 사람이 누구일까? 한 번쯤 방주를 구경한 사람들 아닐까? 방주에 호기심으로 들어와서 구경했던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노아를 놀리기 위하여, 조롱하기 위하여 방주 안에 들어와서 노아가 방주 짓는 장면을 바라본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노아는 방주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나는 방주에 대한 기술이 있으니까 돕겠다고 그 방주 안에 와서 조금 도와준 사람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한 번쯤 방주에 들어와서 그 방주를 구경했던 사람들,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신 다음에 방주에 들어가지 못하고 내가 그때에 방주 지을 때 들어갔던 것처럼 내가 왜 노아의 말을 듣지 않았을까? 하나님의 경고를 받지 않았을까? 가슴을 치면서 후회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심판의 문을 닫으실 때에, 구원의 문을 닫으시고 심판으로 그 세상의 문을 닫으실 때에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 가슴을 치면서 후회할 것입니다. 나도 교회에 가봤어. 나도 예배도 드려봤어. 나도 신앙생활도 해봤어. 그런데 정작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한 사람들, 구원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 구원의 방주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은 그 마지막 날, 심판날 가슴을 치면서 후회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신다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그 구원의 방주 문을 닫으실 수 있고 문을 여실 수 있는 분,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구원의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심판의 문을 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문을 닫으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역사, 그 인간 누구도 그 하나님의 역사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수는 노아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홍수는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이 홍수가 언제 끝날지, 어떻게 물이 빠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이 새 역사를 시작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홍수의 심판의 역사를 끝내실 것입니다. 구원의 문을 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문을 닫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홍수의 역사를 시작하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홍수의 마지막 끝을 매듭짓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도 믿음으로 사셨고 하나님을 바라보셨다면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키시지 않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새 역사를 시작하는 그 시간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강 가운데 기다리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믿음으로 기다리는 시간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욥이 그런 고백을 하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나오리라. 하나님이 이 홍수의 시간, 하나님이 심판의 시간이 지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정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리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그것이 오늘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하나님이 그 문을 닫으신다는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믿음의 원리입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실까요? 제가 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칠 절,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심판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다. 심판이 일어나기 시작하며 커질수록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는 제자리를 찾기 시작했다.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다. 심판이 커지면 커질수록 방주는 제자리를 찾아서 물 위에 떠서 떠다녔다. 운행했다. 십구 절 말씀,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다. 천하의 높은 산들이 하나님의 심판, 홍수로 다 잠겼다는 것입니다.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들마다 물이 점점 차오르자 눈에 보이는 가장 높은 곳을 찾았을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의 산, 능력 또는 자기 나름대로 꿈꾸는 눈에 보이는 가장 높다고 하는 곳을 찾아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홍수가 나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자 그 모든 높은 산, 자기가 높다고 안전하다고 했던 그 모든 곳들은 다 물에 잠겨버렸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이렇게 표현합니다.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가장 높은 산 꼭대기보다도 십오 규빗이나 더 높이 물에 찼더라. 십오 규빗이라는 것은 일 규빗이 남자 장정 팔꿈치부터 손끝까지거든요. 그러니까 한 칠 미터 정도 됩니다. 이 층 높이 정도. 인간이 생각할 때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 그곳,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곳보다도 더 높이 칠 미터 정도 더 높이 물이 차고 그 위에 오직 방주만 남았더라. 방주만 물에 떴더라. 방주는 결코 물에 잠기지 않았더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높은 산과 그 위에 칠 미터의 그 물, 방주가 떠 있는 그 높이는 어떤 차이입니까? 그것이 곧 심판과 구원의 차이입니다. 죽음과 생명의 차이입니다. 영원한 심판과 멸망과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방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믿음의 방주, 구원의 방주는 물에 결코 잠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물에 잠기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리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메시지예요. 방주가 테바라고 말씀드렸어요.
모세를 담았던 갈대 상자가 테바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지은 그 배, 방주가 테바입니다. 근데 이 테바의 특징이 있어요. 자체 동력이 없습니다. 돛이 없습니다. 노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머물고 싶다고 내릴 수 있는 닻이 없습니다. 자기가 가고 싶은 방향을 자기가 정할 수 있는 배의 방향키가 없습니다. 돛이 없고 노가 없고 닻이 없고 그리고 키가 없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방주입니다. 갈대 상자에 담겼던 모세를 기억해 보십시오. 모세가 뛰어나서 모세가 자기를 구원했습니까? 모세의 부모님이 훌륭해서 갈대 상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 갈대 상자 자체가 모세를 구원했습니까? 아닙니다. 그 갈대 상자를 통하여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었는데 그 방주의 주권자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내가 키가 되리라, 내가 닻이 되리라, 내가 노가 되리라, 내가 돛이 되리라. 하나님이 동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맡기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의 구원하심 따라 나는 갈 길 모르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나는 모든 것 맡기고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것이 방주 안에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가졌던 믿음과 영성입니다. 방주는 노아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방주는 마지막 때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그 방주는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필요하고 우리가 들어가야 할 그곳이 바로 방주입니다. 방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지금 내 삶에 닥쳐오는 질병의 홍수, 그리고 재난의 홍수, 실패의 홍수, 전쟁의 홍수, 위기의 홍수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방주 안에서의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노아가 바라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물이 다 모든 것을 다 잠겨버렸어요. 가장 높다고 하는 산들도 다 물속에 잠겨버렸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볼 수밖에 없는 그 방주 안에서의 노아의 신앙, 노아의 믿음, 여러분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모든 것들이 다 쓰러지고 잠기는 때에도 방주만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구원의 방주만은 결코 물에 잠기지 않는다는 사실, 그 믿음의 사실을 붙잡고 방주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믿음의 시간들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십삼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그 믿음의 사람들만 남았더라. 여기 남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 속에 반드시 남겨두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남은 자가 있거든요. 그 남은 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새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구원을 받았다고요? 방주에 있는 자들이, 방주에 들어가 있는 자들이, 믿음으로 방주에 들어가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자들이 구원함을 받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주가 어딜까요? 노아가 만들었던 그 배가 방주입니다. 모세가 들어갔던 갈대 상자가 방주입니다. 그런데 그 방주가 그 노아 시대 모세만 있었던 것 아닙니다. 구약 성경을 쭉 읽어가 보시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원의 방주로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장소적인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출애굽기를 읽어가 보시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무엇입니까? 애굽에 있는 모든 맏아들, 장자들을 다 죽이는 재앙을 내리세요. 심판을 내리세요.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에 양을 잡아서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 그리고 문설주에 바른 그 집 안에 머물러라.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리라. 유월 넘어가리라. Passover 하리라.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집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 집이 구원의 방주입니다. 집 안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을 보면서 너희들 뭐하니? 하나님이 오늘 밤 이렇게 하라고 하셨어. 이래야 우리의 맏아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 그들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니지만 믿음으로 흉내냈던 사람들, 그리고 양의 피를 바르고 그 집에 머물렀던 그 이방인들도 구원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여호수아서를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로 보내게 됩니다. 그 여리고 정탐꾼 두 명을 기생 라합이 도와주었습니다.
그 라합에게 정탐꾼들이 떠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얼마 있으면 이 여리고 도성에 들어와서 모든 생명을 다 살육할 텐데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내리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그 집을 보고 그 집은 살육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라합이 붉은 줄을 창문에 달아내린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붉은 줄을 달아내린 그 라합의 집이 구원의 방주입니다. 그 집 안에 있었던 라합과 그의 가족들이 그 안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 이것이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믿는 자들은, 믿음으로 구원의 방주 안에 머무는 자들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을 놓치지 마세요. 믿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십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이 구원의 방주가 오늘 어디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 있는 것이 구원의 방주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그 교회가 구원의 방주입니다. 구원의 방주에서 구원을 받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 뿐만 아니라 우리는 끊임없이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구원의 방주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만 구원받았으니 됐다, 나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니 됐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도 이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힘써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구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믿음이 없어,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해, 누구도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권면하며 구원의 방주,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 생명선이 되어야 되고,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생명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이며 설교자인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목사이면서 성직자인데 전쟁에 미친 히틀러를 암살하거나 제거해야 한다고 굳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죠. 드리, 어, 예를 들죠. 어떤 운전수가 미쳤는데 미치광이 운전수를 가만 놔둘 것인가? 기도만 할 것인가? 아니다. 그를 올라가서 끌어내려야 된다. 전쟁에 미친 히틀러를 가만둘 것인가? 그를 위하여 기도만 할 것인가? 아니다. 그 사람을 없애버려야 된다. 그렇게 해서 히틀러 암살 비밀단체에 가입을 하고 활동하다가 붙잡히게 되어 천구백사십오 년 서른아홉 살의 나이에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가 처형당하기 며칠 전에 이런 꿈을 꾸었어요.
히틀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히틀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무고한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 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렸어. 그러니 너는 지옥에 가야 돼. 지옥에 가서 고난을 받아야 돼. 그러자 히틀러가 소리를 치르면서 이렇게 항변합니다. 억울합니다. 나는 너무 억울합니다. 내가 이렇게 지옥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그 누구도 나에게 이렇게 말해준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누구, 누구에게 그 말을 들었다면 내가 그 길을 걷지 않았을 텐데 그 누구도 나에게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없었기에, 전도해주는 사람이 없었기에, 천국의 지옥에 대하여 분명히 말씀해주는 사람이 없었기에 제가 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너무나 억울합니다. 그 소리를 들으면서 히틀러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는 회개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는 그 미친 히틀러를 없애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제가 그를 위하여 기도하지 못했고 제가 그를 위하여 권면하지 못한 것, 하나님, 저의 잘못입니다. 저의 죄를 회개해달라고 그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원의 은총만 누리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아직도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인생이 되는 것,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과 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입니다. 심판의 때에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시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시대는 어둡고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 노아처럼 영성 잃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라고, 오늘 이 시대에 네, 너가 한 사람 한 사람 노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방주가 되시고 믿음의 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 그 사명을, 생명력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너 자신이 먼저 힘써야 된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구원의 확신을 가질 뿐만 아니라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 아직도 관심 없는 영혼들에게 관심을 갖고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며 이 구원의 방주에, 생명선에 그들을 태워야 된다고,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고 구원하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